아멘. 아멘. 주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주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주님 살아계십니다. 하하하하하. 아, 아멘.
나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주님과 함께 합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주님과 함께 함이라. 기뻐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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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겠습니다. 이 말씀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보기 전에 하나님 목사님들 말합니다. 어떤 말씀 합니까? 다 성령 알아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무슨 말 할 겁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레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오늘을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마음이 열고 준비하고 은혜 받고 믿으세요. 아멘. 제목 들으십니까? 나는 삶과 죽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믿습니까? 어떤 사람께서 무서워요. 무슨 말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보시면 요한 말고 하고 계십니다.
요한 9절부터 보시면 9절부터 16절, 12절까지 이거 보시면 이 내용 나옵니다. 요한 밧모라 섬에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하면서 그의 그 말을 내게 내가 보는 것을 적어 읽고 교회로 보내라 하셨습니다. 일곱 개 교회를 보내하셨습니다. 야, 요한, 여러분, 이 계시록은 요한 계시 보면서 지금 요한 보지 마세요. 나 그 자리가 넣어주세요. 말씀 가기 전에 아주 놀라운 은혜 나옵니다. 아멘. 그 말을 오케이 하셨어요. 그래서 7개 왕금 람프 시스템 중에는 예수 안에 계셨어요. 요한 보고 있었어요. 일단 요한 생각하지 마세요. 나, 그 자리는 나, 여러분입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 말고요. 오케이. 큰 가운 입고 있었습니다. 흰 큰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쪽 보시면 그의 눈은 불의 불꽃 같았습니다. 그의 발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물을 같습니다. 그의 오른손은 별 7개를 짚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날카로운 나중 검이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태양처럼 밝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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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제목은 나는 삶과 죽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Oh yeah. Thank you, Jesus. <laughs> 아, 누가? 예수님? 아니요. 당신입니다. 누가? 아니요. 당신입니다. 요한? 아니요. 당신입니다. 아멘. 잠시 영어 하겠습니다. <laughs> When I saw him, I fell at his feet as though dead. Then he placed his right hand on me and said, "Do not be afraid. I am the first and the last. I am the living one. I was dead. Behold, I am alive forever and ever, and I hold the keys of death and of hell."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은 선은 삶의 능력 있습니다. 죽음의 능력 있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방금 전에 우리 목사님은 간증하셨습니다. 빙빙 돌아셨습니다. 돌아면서 어느 목사님 만나서 그 목사님 기도하면서 그 몸이 깨끗해졌습니다. 아멘. 이 하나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 아닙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 역사할 겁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샤마토바 레카타야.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로다.
네, 당신은 지옥과 죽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누가 그랬어요? 아니요.
그 사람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의지하라.
회개하라. 이 말씀 맞습니다. 회개하라.
아멘.
예수님 세상 오실 때는 종교 나가야 돼요. 종교 나가야 돼요. 헤헤 마카타야.
아멘.
예수님은 종교 나가야 돼요. 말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laughs> 예수님 오기 전에 종교가 많았었습니다.
아멘.
능력 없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와서 <laughs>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나가라, 나가라. 종교 나가라, 나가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마카타야. <laughs> 여러분, 신명기 보시면 30장 19절 보시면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까? <laughs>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어 너에게 증거를 삼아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너 자신이 살기 위해 생명을 택하고. 아멘. 여러분, 죽음은 선택입니다. 삶은 선택입니다. 그 맞습니다. 그래서 삶은 죽음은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 선택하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아까 우리 김덕수 목사님 말씀하면서 은혜 받았습니다. <laughs> 이 말씀, 김덕수 목사님 말씀은 내 말씀은 잘 들으면 같은 말씀입니다. 아까 제목 무엇입니까? 예수님 알아야, 바울도 알아야, 너를 누구십니까? 종교 사람 나가라! 종교 나가라! 종교 나가라! 아멘! 그 뜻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좀 웃어요, 여러분. <laughs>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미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은 진실이라. <laughs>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방언하는 사람 계십니까? 손 올려주세요. 방언 기도하는 사람 계십니까? 손 올려주세요. 방언 안 받는 사람 지금 방언 받을 거예요. 마음만 열면 방언 기도 받을 거예요. 아멘. 지금 방언 1분 동안 방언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가운데는 방언 하면서 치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치료 사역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방언 잠깐 1분 기도하고 나 치료 기도하겠습니다. 방언하시는 분 함께 하겠습니다. 파타야 모세케 테마카 큰 소리로 만다라바 코마킨다야 야소코토마리 인다마세야 인데마세야 코이미니마야 렌도마사카타야 덴데모코라라 인도마라카라 인도마라카라 돈돈돈 메텐데 마탄다 리카타야마 리카타야마 아버지 인돔바칸다 아버지 카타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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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도 마사카타야 인도마카라. 할렐루야. 주님의 영광입니다. 주님의 기도입니다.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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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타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 아픈 사람들 모두 아픈 것을 떠나라. 어디 아프 있으면 손 놓고요. 어디 몸 아픈 손 놓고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은 죽음이고 삶이고 우리는 삶을 선택하셨습니다. 모든 아픈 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지금 예수 이름으로 떠나라. 예수의 피 떠나라. 깨끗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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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의 기회를 적병, 죽음, 지옥 대한 능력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